산책 나왔어요. 둥이들은 아주 잘 자고. 아, 좋다. 바람이 너무 좋다 오늘. 이거 뭐 상자 안에 상자 있고 <laughs> 배송 상자야? 그런 건가? 음. 쭉 눌러가지고 이렇게 따라가셔. <laughs> 만세 하는 거야. 아, 아. <laughs> 로아야, 아 귀여워. 로건이 왜 잠 오는데 잠이 안 와? 로아야. 아, 로아야. 로아 다 컸네, 다 컸어. 이거도 먹고. 우와, 맛있어. <laughs> 로아야, 너무 귀엽다. 아? 음, 잘 먹네. 응? 너희 책, 책 되게 열심히 보네. 어? 로아야, 재밌어.
음, 음.
어? 날씨가 엄청 좋아요. 지금 로건이는 깨서 놀고 있고 로아는 엄마 아빠 방에서 자고 있어요. 누가 이렇게 우나?
음, 잘 놀았는데 와카노.
눈물도 안 나게 누가 이렇게 우나?
잠 오있기는 잠 터져 있다.
괜찮아? 응? 기저귀를 갈아주겠고. 음, 시원해. 어, 오줌 많이 쌌어. 로건이 오줌 많이 쌌어. 어, 엄마가 몰랐어. 언니. 아, 우리 로건이. 음, 얼마 만에 혼자 나와보는지. 날씨도 너무 좋네요, 오늘. 아, 구름.
지금 혼자 로건이 데리고 저기 우체통에 가고 있어요. 휘 데리고 혼자 처음 나와봐요. 로건아! 로건아, 이거 새소리야, 새소리. 들려? 지금 너무 웃겨요. 모빌 뜯은 거 대충 이렇게 달아서 뽑는데 <laughs> 놀란 토깽이는 <laughs> 아, 쫄보. 뭔가 이렇게 새로운 거 보면 눈이 휘둥그레져 해가지고. <laughs> 어, 어, 좀 적응했어? 어, 이거 어때? 볼만해? 어, 잘 산 것 같은데요? 그래도 눈을 못 떼고 있어요, 지금. 보여줬을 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보고 있어요. 어, 좋아, 좋아. 아, 로아는 오늘 몇 시간 잤지? 어, 네 시간씩 넘게 잤지? 일곱 시간 자고, 네 시간 자고. 로아는 그래서 안 잘 거예요?
지금 탐험하느라 바쁘다 지금.
응. 음. 이사 와서 문 이렇게 많이 처음 열어봐요. 오늘 날씨가 좀 흐릿하네.
잠 와서 찍는 그렇구나.
음.
여기도 아주 뭉쳐있네요.
한국처럼 막 바닥에서 키우고 이런 것도 아닌데도 무릎이 아프더라고요.
<laughs> 그쵸.
근데 신기하게.
그게 지금 호르몬 때문에 더 그래요.
네.
호르몬이 이렇게 아이 놓을 때 골반을 벌어뜨리는 그 호르몬이 모든 그 관절들을 느슨하게 지금 만들어놔가지고 얘가 이제 원래 보통 사람들처럼 이렇게 힘을 못, 못 받으니까.
네. 아, 네.
제일 아프신 부위가 어디세요?
여기. 오늘 처음으로 바나나 빵 만들어 보고 있어요. 이제 완성됐어요. 성공해야 될 텐데. <laughs> 아니, 아, 아니. <laughs> 어머, 이게 덜 익었다. 로건이는 모빌 너무 좋아하네. 아우, 재밌어. 로아도 재밌어. 오, 한 대 쳤다. 로, 로건이 잘하네. 어? 로아도 해봐. 로아도 이거 해봐. 로아도 무서워요? 아, 로건이는 잘 보네, 이제. <laughs> 소리 나니까 재밌지, 로아야. 아, 아, 강추템. 하나도 안 흘리고 너무 잘 먹어요.
아니,
응. 진짜 잘 먹네.
빼빼 빼놓으면
오늘 이제 날씨가 좋아서 밖에서 고기 한번 구워 먹으려고 여기 세팅을 했어요.
삼겹살이지, 이럴 땐.
<laughs> 한국식.
이 초코칩이야?
응. 아, 아니다. 크랜베리. 손톱 손질하는 날. <laughs> 아이, 우리 로아 얌전히 잘하고 있네. 응? 아, 응? 아, 예뻐. 끝. 감사합니다, 아버지. <laughs> 핀 하나 사야겠다. 이게 하나 꽂으니까 귀엽네.
응.
어? 여기는 다 건식 욕실이라서 지금 이렇게 물 담아가지고 씻기고 있어요. 씻기고 물놀이 할 거예요. 로건아, 로건이 완전 뜨네. 응?
이거 봐라.
아유, 시원해. 아빠, 감사합니다. 귀여워.
너무 귀여워.
와, 진짜 많이 컸네.
너구나, 너구나,
아유, 잘해주네. 응? 아우, 예뻐라.
너야, 너야,
진짜 서열이 닮았다.
너야.
아, 들어가 볼까요?
아, 시원하겠다.
아우, 따뜻해.
음, 잘해, 잘해, 꼬부리다. 아이고, 그래, 그래, 앞으로 꼬부리.
아이고, 들어왔어. 아우, 들어왔어.
너야.
<laughs>
가만히 있네.
아, 편해. 아, 앉을 수 있어? 아. <laughs> 어머, 어머. 알고 건드리는 거야, 로고나? 어머머머머.
또 건드렸나?
로고나. 아유, 머리. <laughs> 음, 아이고, 싫어. 음. <laughs> 따뜻하십니까? 응? 아. <laughs> 아, 아, 했어. 아, 음, 음, 음.
뭐, 뭐, 뭐. 응? 응?
지금 이제 이번 주에 백 일 할 거라서 다 꺼내봤거든요. 옷이 너무 귀여워요. 이거는 다 한국에서 엄마가 올 때 가져온 거예요. 아, 어, 로아는 잠 오네 지금.
<laughs> 싫다, 뭐, 지금 잠 오는데, 뭐, 하품하고 이카디만.
쌀, 쓱싹 쓱싹.
너무 잘하네. 너야 잘하네.
음. 닦아줄게. 지금 남편이 맨날 이거 설치해주다가 처음으로 한번 배워보려고 해요. 내일 남편 없이 외출할까 생각 중이거든요.
편을 어떻게 언제 맞추냐?
음.
일단 요걸 여기다 끼워. 양쪽에다가
아, 이 끼우는 게 또 있구나.
끼워서 요렇게 싹 당기면 여기 딱 붙어요.
아, 그런,
여기 여기 밑으로 여기 요, 요 밑으로 요렇게 집어넣어서 얘 안전벨트를 채운다 생각하고
응, 응. 아, 아.
음, 음,
여러분 이렇게 해서 착착 당겨주면 끝.
타이트하게. 끝. 아주 초간단이네. 알고 나면 별거 아니라는. 됐다 이제. 내일 내 혼자 나갔다 올 수 있겠지.
요, 요소 하면 되겠네.
지금 백일 잔치 해야 돼서 삼각대 위치 맞춰보고 있어요. 이 조명이 너무 밑에 달려갖고 저희 집이. 칸, 어, 어, 딱, 딱 됐는 것 같은데?
요거 하면 되겠네, 요거. 음.
음. 됐어. 어, 삼각대 너무 잘 산 것 같아요.
잘하네.
<laughs> 재밌어. 오늘은 남편 없이 혼자 처음 나와봤어요. 엄마 아빠랑. 아, 생각보다 할만하네요. 여기는 하비라비인데 지금 원단 있는데 구경하고 있어요. 애들이 모빌 없어도 지금 위에 불빛도 많고 볼 게 많으니까 안 울고 잘 있네요. 재밌지? 아? 오늘은 엄마 아빠 있어서 나왔는데 혼자서는 진짜 힘들 것 같기는 해요. 과연 둥이들 데리고 혼자 나가는 날이 올까요? <laughs> 아, 원단. 지금 티제이 맥스 하비라비 구경하고 타겟 왔어요. 타겟에서 애기들 거 뭐 있나 보고 먹을 것 좀 사고 그리고 또 몰에 다른 몰에 또 한 군데 더 갈 거거든요. 생각보다 잘 있는 둥이들. 여기는 제가 좋아하는 몰 오브 조지아예요. 음. <laughs> 로아 깼어? 잘 잤어? 삐용. <laughs> 로건이는 자고 있어. 삐용.
해요.
로아야. 둥이들 지금 밥 먹고 잠도 푹 자고 기분이 좋아요.
제주편 나오면 될 건데.
컨디션이 좋군. 어? 그냥 불빛 구경한다고 정신이 없어. 어? <laughs> 남편 셔츠 보러 왔어요. 한번 가볼까? 응?
너무나 생겼네. 오늘은 무봉리 순댓국 먹어요. 순대, 김치, 내장, 순대. 이건 하얀 국물.
음.
이 김치가 진짜 맛있어요. 깍두기. 난 김치. 밥도 주고. 포장 되게 깨끗하게 잘해준다. 아, 귀여워.
음.
<laughs>
갔다 하다가 또 맞아 먹고.
아, 귀여워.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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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품도 하고.
아, 이거 하고 뭐.
<laughs> 귀여워. 아, 예뻐라.
너거나, 너거나,
<laughs> 누가 여자야? <laughs> 로고나.
너거,
<laughs> 왜 이렇게 잘 어울려?
아우 예뻐라.
아,
너도 예쁘다.
건들, 건들,
어, 로아 너무 예쁘네.
아우 예뻐라 덩들아.
어, 로고나니 진짜 잘 어울린다.
건들, 건들.
어?
아이고, 아이고.
아, 귀여워. 아, 음. 기저귀 텅텅. 음. 어, 기저귀가 이번에 두 개 시켰더니 꽉 찼네. 이제 채워 넣어볼까? 이게 몇 개일까, 로아야? 꽉 찼어, 다시.
그렇지나.
육십 개. 끝. 아이, 귀여워. 아, 우리 로아. 아, 예뻐. <laughs> 아이, 좋아. <laughs> 아이, 좋아요. 어제 마트 가서 사온 물놀이 장난감이에요. 또 하나 산 거는 이거 여기 달아놨어요. 음. 그리고 하나 산 거는 이거 유모차에 애기들 이제 머리 받치는 쿠션이거든요. 저희 그냥 유모차에 그냥 태웠었는데 머리가 계속 흔들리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하나 샀어요.
음.
덜 흔들리겠다.
아, 싱크다.
짜자잔. 우와.
옥수수 가루.
어, 이 배꼽이 딱 잘. 어, 너무 신기해요 지금. 어, 뜨거 뜨거 뜨거. 찍어. 해. 우.
오, 진짜 더
우와.
약간 식으니까 더 잘 되네.
여기가 뜯어볼까? 뜨거 뜨거. 어, 뜨거 뜨거. 우와. <laughs> 대박이지? <laughs>
잘 되겠다.